이분 통해서 오늘 우리 문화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 좀 직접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진곤 대변인님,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함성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 나란 일 하시느라고 얼마나 요즘 애가 많으세요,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뭐 소감 한 말씀 좀 인사 한번 좀 주세요. 해주세요.
예, 문화체육관광부 대변인을 맡고 있는 김진곤입니다. 오늘 이 세바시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서
일단 박수 받으시고 얘기해 주세요. 네. 그리고 네.
너무나 반갑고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 문화 콘텐츠란 무엇입니까? 네, 라는 질문입니다.
아침에 정신을 차리면 제일 먼저 뭐부터 하죠?
어우, 핸드폰 바로 들죠. 네.
아니죠. 눈부터 떠야죠.
아, 눈부터 떠야 되는구나.
그죠? 눈 뜨고 그 다음에는 뭐 합니까? 그냥 핸드폰, 스마트폰 열죠. 그죠? 이게 우리의 삶의 시작이 핸드폰으로 시작하고, 또 주무실 때는 또 핸드폰 또 틀어놓고 또 뭐 감미로운 소리를, 음악을 들으면서 또 주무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콘텐츠가 우리 삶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한마디로 정의를 하려고 하면은 뭔가 막연하죠. 이거는 영어로 된 콘텐츠를 우리말로 그대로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봉착하는 그런 문제인데, 혹시 우리 저 앞에 앉으신 분 할머니나 할아버지에게 콘텐츠가 뭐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예, 그렇죠. 콘텐츠를 제가 이해할 수 있던 계기가 중국에 근무하면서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콘텐츠를 내용이라 그러는 거예요. 내용.
아,
내용을 잘 보시면 어떻게 되겠죠? 안내자에 그릇 용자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콘텐츠는 뭐다? 그릇 안에 담겨 있는 게 콘텐츠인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물은 이 그릇에 담겨 있죠. 그러면 이 물은 콘텐츠입니까? 아닙니까? 물은 콘텐츠다 아니다? 담겨 있으니까.
콘텐츠. 여기 술을 담으면 술은
그런데 이 물은 말이죠, 여기에 담겨 있어도 존재하고, 제가 한 방울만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거 예.
한 방울만 떨어뜨려야 돼요. 아이고, 예.
자, 떨어졌어요.
36방울 떨어졌어요.
자, 용기에서 벗어났어요. 그죠? 그럼 이 물은 존재해 안 해요? 존재하죠.
저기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물은 담겨 있어도 존재하고 담겨 있지도 않아도 존재해요.
아, 존재해요.
콘텐츠는 담기지 않으면은 존재를 해 못해? 못하.
못하는구나.
담겨야만이 존재하는 것이 뭐다? 콘텐츠인 거예요.
콘텐츠다.
담았으면은 콘텐츠를 지금 방금 저의 2, 3초 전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카메라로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담았어.
안 찍었죠? 지금 뭘 방송은 찍고 있지만 여러분들 안 찍었잖아요. 그럼 제 모습은 존재 안 해요?
안 하죠.
안 하죠. 왜? 안 담았으니까. 제 아름다운 목소리도 담지 않았으니까 사라져버린 거잖아요.
아이고 아름다워라.
그렇죠. 그래서 콘텐츠는 뭐다?
담겨야 담겨야만 존재한다.
담아야만 존재하는 거. 이 담는 것이 사물은 그냥 담으면 되는데 콘텐츠는 그 형태를 완전히 바뀌어서 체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는 뭐가 필요한 거예요? 기술이 필요한 거죠. 디스플레이를 시켜야 되는 거죠. 이게 뭐다? 이게 구현이라는 겁니다.
구현.
그래서 체화는 어떤 소재를 용기에 담아내는 거, 구현은 체화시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끄집어내는 거.
네.
이 체화는 콘텐츠에 그러니까 존재할 수 있는 필요 조건이고, 구현은 우리가 이것을 누릴 수 있는 충분 조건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릴 수 있는. 네.
이제 할머니한테 설명할 수 있겠죠? 에? 우리 사회자님도 디지털 세대죠.
저도 반반 섞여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제 같은 경우만 해도 어릴 때는 다 아날로그, 그리고 아날로그는 어떻게 존재했느냐?
아날로그였죠. 네.
음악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 다 그 소리나 모습이 자성으로, 또 카메라 필름 속에 어떤 이미지로, 또 LP판 같은 경우는 소리꼴의 형태로 담았는데 그것이 여전히 사물로서의 속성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사물의 형태였죠. 맞습니다.
그것이 뭐다? 아날로그인 거예요. 디지털 콘텐츠는 아무리 오래 놔둬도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 동일성 유지가 되고, 또 동일 복제가 돼.
네. 네.
동일 복제가 되니까 무한 공유가 가능해.
네.
또 우리가 무한 공유를 뭘로 합니까? 인터넷, SNS라는 온라인 통해서 가능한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날로그는 온라인 탑재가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니까
네.
사물은 기본적으로 온라인 탑재가 안 되니까 우리가 온라인 탑재하기 위해서는 그 사물을 온라인 탑재하는 기술을 일종의 사물 인터넷이라 그러는 거죠.
아, 그러네요.
근데 사물 인터넷이라는 것이 사물을 올릴 수는 없으니까 사물의 정보를 올려서 실제 사물을 올린 것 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게 이제 사물 인터넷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사회자분이 입은 이게 명품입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명품 같아 보이는데요.
제가 명품이어서.
근데 이 옷이 아무리 명품을 입었다 해서 사회자가 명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사회자분을 명품으로 만드는 존재는 뭐냐면은 안에 들어있는 콘텐츠가 되는 거죠.
그렇죠. 콘텐츠죠.
사물은 소유의 대상이고 콘텐츠는 나의 존재를 결정짓는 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세바시를 통해서 강연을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세상이 바뀌는 시간을 체험하는 게 다 콘텐츠를 향유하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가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우리 문화체육관광부는 존재를 결정짓는 아름다운 콘텐츠, 즐거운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그런 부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우리 국내만의 이제 콘텐츠가 아닌 것 같아요. 세계.
우리 한류는 지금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이것은 인류 문화사적으로 보면은 서구의 문명이 동양 쪽으로 이 근세 이후로 계속 흘러만 왔는데, 동양의 문화가 서구 쪽으로 역으로 올라간 첫 번째 사례라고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사례입니다. 콘텐츠가 우리의 존재를 바꾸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띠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콘텐츠는 우리를 잘 살게 만드는, 돈을 벌게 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올해 우리나라 콘텐츠 매출 규모가 125조 5천억, 그리고 올해 콘텐츠 수출이 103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는 거죠.
네. <gasps> 네.
우리 대한민국 전체 수출이 100억 달러가 된 게 언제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글쎄요, 너무 워낙 네.
그게 1977년입니다.
아.
이후로 한 40년이 지난 지금의 대한민국 콘텐츠 하나만으로 벌어들이는 돈이 그 당시 40년 전에 대한민국 전체 수출액만큼
네. 아, 전체 수출액을 맞먹는.
전 세계 콘텐츠 시장이 약 2조 2.3조 달러가 되는데, 우리는 지금 그 시장 점유율을 2.6% 정도 가지면서 세계 7위 규모를 우리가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달러. 오. 예.
그래서 방탄소년단이 한 해에 가져오는 생산 유발 효과가 4조 1천억이 되고, 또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1조 4천억이 되는 겁니다.
와.
그리고 한 해 한류를 보기 위해서 들어오는 관광객이 142만 명, 지난해에, 올해는 더 많겠죠.
관광객. 맞습니다.
전체 관광객의 약 9.3%, 9.5%를 차지하는 그런 어떤 경제적인 효과를 우리 콘텐츠가 지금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게 방탄소년단이 그냥 일개 연예인, 그냥 아이돌 그룹이 아니라 하나의 그냥 기업이잖아요.
산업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기업인 거잖아요. 그만큼. 자, 그렇다면 앞으로 문화관광부에서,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우리 한국 문화 콘텐츠 발전을 위해서 어떤 지원들이 이제 마련돼 있을까요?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나 아직까지 우리의 콘텐츠 산업은 자금과 인력, 기술이 좀 부족하고 또 국내 어떤 지금 실감 콘텐츠가 굉장히 선풍적인 어떤 그런 현상을 일으키고 있는데 아직도 시장이 충분히 형성되어 있지 않다.
네. 네.
그리고 우리 콘텐츠를 충분히 국가적인 이익으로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부 지원 체계가 좀 미흡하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고, 우리는 지난해에 콘텐츠 산업 경쟁력 강화 핵심 전략을 발표를 했고, 또 올해 9월에는 콘텐츠 산업 3대 핵심 전략을 발표를 해서
네. 네.
인프라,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 그리고 CT라고 하는 문화기술 육성, 그리고 또 올해 발표한 핵심 전략에 보면은 아이디어와 기획력만 좋으면은 얼마든지 자금을 융통받을 수 있는 그런 자금 금융 사각지대 해소, 그리고 실감 콘텐츠 시장 확대, 그리고 또 한류와 어떤 한류를 수출로 연계시킬 수 있는 범정부적인 지원 체계를 갖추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또 규제 완화라든지 각종 법 제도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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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뜻과 오늘 열정만 오늘 한번 탁 일으키신다면 얼마든지 시작하실 수 있는 계기를 또 이렇게 정부에서 마련해 주신다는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대변인님께 여러분 큰 박수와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